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0학년도 고려대학교 보건정책관리학과에 편입하게 된 양다솜이라고 합니다. 제가 편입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학벌 열등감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제가 고등학교 때 열심히 하지 못했던 것들이 후회로 많이 남았고 재수보다는 가능성이 좀 더 높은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선 어휘는 MBP 단어장을 기준으로 하루에 데이 5개씩 200개 정도 가량을 어휘를 공부를 했고, 예문까지 공부를 하면서 이 단어가 정확히 어떤 뉘앙스인지, 그리고 또 어떤 명사나 이렇게 목적어를 가지고 이렇게 쓰임 등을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예문을 적절히 활용을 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제 기억 속에 오래 남았고, 회독을 해서 더 장기 기억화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문법 같은 경우는 제가 상반기에는 이론을 완독하자 그렇게 목표를 잡고, 하반기에는 문제풀이를 위주로 그렇게 상하반기 목표를 나눠서 기본에 충실하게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논리 문제는 어휘의 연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뭐 별도로 다른 문제집을 풀진 않았고, 저희 학원에서 종합반 자체 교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는 빈출 구문이나 중심 내용, 구문을 위주로 공부를 했다면 하반기 때는 양과 질을 모두 잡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우선 지원 동기, 그리고 학업 계획, 그리고 장래, 목표까지 이렇게 세 가지 크게 나눠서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대학교를 준비를 했는데, 저는 지원 동기 같은 경우에 가장 큰 공을 들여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면접을 준비할 때 대부분의 공부는 영어 시간에 할애를 하되 자투리 시간을 활용을 해서 가장 면접을 준비를 많이 그때 했었고, 그리고 제가 면접에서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3월은 비교적 수험생활의 첫 시작 시즌이기 때문에 어휘와 문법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습니다. 어휘는 우선 1회독, 2회독을 목표로 공부를 했고, 제가 어휘 공부를 할 때는 데이 5 그리고 200개 정도의 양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진행하신 이론을 꼼꼼히 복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6월 공부는 일단 어휘 같은 경우는 다시 회독을 돌아가서 공부를 하는 식으로 목표를 잡았고, 문법은 계속해서 이론을 완성시키는 단계로 이제 목표를 잡아서 공부를 했습니다. 논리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다시피 어휘를 베이스를 기반으로 해서 방향성 정도로 공부를 계속했고, 독해 같은 경우는 편머리를 사서 조금 더 양을 늘리고 제가 영역별로 어떤 점이 취약한지, 잘하는 건 무엇인지 제가 파악을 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에는 제가 편머리 심화 그리고 편머리 실전 문제집을 사서 따로 공부를 했는데요. 이때는 이제 상반기 때 독해의 어떤 구문 독해나 중심 내용 찾기 이런 기초적인 것들을 떠나서 작문 독해에 조금 더 주안점을 두고 양과 질을 모두 잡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보통 10월, 11월쯤이 되면은 대학별 기출문제풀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제가 종합반에서 수강을 했던 것 이외에도 저는 인강으로 기출 프리패스를 듣고 있었기 때문에 대학별 기출문제 풀이를 했었고, 적게는 5개년, 많게는 7, 8개년 정도로 대학 기출문제 풀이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지원 전략과 합격 당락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은 바로 전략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수험생들이 지녀야 할 기본적인 태도는 꾸준함과 성실성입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 전략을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 합격하리라고 저는 단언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전략이라는 방향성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를 위해서는 어려운 문제를 얼마나 맞추고 얼마나 틀리느냐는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남들이 다 맞추는 기본적인 그런 쉬운 문제부터 다 맞추고, 그리고 어려운 문제에 접근을 하셔야지, 바로 이러한 전략을 가지고 시험에 대하셔야 합격을 할 수 있는 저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만의 슬럼프 극복 방법은 일주일 단위로 굉장히 세분화해서 저의 학업 플랜을 짰던 것이 저만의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단위로 학업 계획을 짰고, 일주일 안에서 주 5일, 6일 정도는 학원 시간에 꾸준히 학원을 이제 출석을 하고, 또 의무 자습 시간을 다 채우고, 그리고 그런 5, 6일의 공부 계획이 끝나면 일주일의 마무리는 이제 친구들과 만나서 함께 수다를 떨거나 맛있는 것을 먹는다는 식으로 그렇게 스트레스를 풀었고, 그렇게 또 다른 일주일을 세분화해서 학습 목표를 짰습니다. 저의 지원 전략은 편입 원서를 쓸 때 상향과 그리고 하향, 안정 총 이렇게 세 분야로 나눠서 지원서를 쓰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보통 11월쯤 되면은 배치 상담이 이루어지는데요. 원장님과 배치 상담을 꼼꼼히 진단을 한 후에 나의 성적을 가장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서 나의 성적을 바탕으로 상향 그리고 하향, 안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원서를 쓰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프 테스트나 그리고 위클리 테스트를 잘 이용을 해서 제가 매주마다 하프 테스트나 위클리 테스트를 침으로써 저의 객관적 위치를 파악을 했고, 이를 저는 주별 공부 플랜으로 세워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월별 모의고사나 최종 배치고사, 전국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수험생이 몰리는 시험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영편입에서 제공하는 문항별 분석, 그리고 수험생 수, 그리고 성적 결과 분석은 제가 저의 위치를 보다 꼼꼼하고 이제 객관적으로 알 수 있게 해줬고, 저는 이 성적을 바탕으로 다음 공부 플랜에 반영을 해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편입이라는 것이 한두 과목만 잘해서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다는 장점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만큼 적은 인원을 선발하기 때문에 결코 쉽지 않은 시험입니다. 하지만 이를 듣고 지레 겁먹을 필요가 없는 것이 합격과 불합격의 어떤 차이는 정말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함과 그리고 전략을 가진 공부가 함께 한다면 저는 반드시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의 합격에 있기까지 사랑으로 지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저희 부모님께 가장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부산 PLC 캠퍼스 김범균 원장님, 정익 실장님, 이외에 다른 교수님들께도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강남 캠퍼스에 계시는 정병건 교수님께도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침없이 도약하라 김영편입 화이팅!